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캐나다튜브의 제이스입니다. 제가 오늘부터 이제 하려고 하는 이야기는 제가 캐나다 내 직장에 다니면서 겪었던 일들과 느꼈던 점들에 대해서 몇 편에 걸쳐서 이야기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어디까지나 제 경험을 토대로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너무 심각하게는 받아들이지 마시고 재밌게 그냥 편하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제가 이제 전에 다니던 직장에 있었는데 그 직장에 한국 사람들이 몇 분 계셨어요. 이제 캐나다는 여러 다양한 인종을 존중하는 사회이기도 하고 다양한 인종이 섞여서 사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같은 nationality 사람들이나 여러 이제 다양한 인종이 섞여서 이제 일을 같이 하거든요. 이제 그런 가운데 한국 사람들도 몇 명이 있었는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제 한국 사람들이 있으면은 좀 이제 어울리게 돼요. 100% Canadian 사람들이나 100% 다른 인종 사람들하고만 지내는 건 불가능하고, 한국 사람들은 아무래도 한국에서 지내왔던 한국 사람만의 친해지기 위한 그런 또 이제 나이 같은 나이가 높고 낮음에 따른 그런 우열 의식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형님 동생 하면서 아무리 캐나다지만 형님 동생 하면서 지내게 되는 그런 과정이 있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다니던 회사에서도 이렇게 한국 분들이 몇 명 계셨는데 다 저보다 나이가 많으셨어요. 많으셨는데 제 입장에서는 다 이제 제가 어리고 하니까 다들 이제 제가 좀 모셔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죠. 물론 이제 한국 문화로 치면은 당연한 거지만 캐나다에서는 조금 이제 그런 게 상당히 그런 게 없거든요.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한국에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해가 안 갈 수도 있는데 예를 들면은 여기서는 이제 만약에 일을 하다가 보스가 나타났어요. 이 회사 오너라든지 동료, 좀 이제 직급 높은 사람이 나타나도 예를 들면은 그냥 hi, hi, hi David 이런 식으로 끝내고 말아요. 한국처럼 90도로 인사해가면서 사장님 오셨습니까? 이런 것까지는 그렇게 없고, 그냥 이제 그런 게 인사하면서 그렇게 지내고 그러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렇게 보통 지내는데 이제 한국 사람 중에 한 분이 계셨는데 그분만 좀 이제 오직 유별나게 이제 사장님이 오신다거나 하면은 90도로 그분한테 인사를 해가면서 좀 막 그 극존칭, 영어로 극존칭이라고 하면 하죠. Hello sir 이러면서 아무튼 그런 극존칭을 써가면서 막 90도로 인사를 해가면서 조금 같이 일하는 Canadian 동료들의 눈살을 찌푸리는 경우가 있었어요. 물론 물론 내가 모시는 그 사장님한테 그렇게 90도로 인사를 하고 그런 게 나쁘다는 건 아니거든요. 충분히 그럴 수는 있는데, 캐나다는 또 캐나다의 문화가 있는 거거든요. 그 로마에 가면 로마 법을 따르라 그랬다고, 다른 사람들 다 편하게 대하고 그런 편하게 하는 그런 사회가 그런 이제 풍습이라 그러나요? 그런 이제 풍습이 그렇게 만연해 있는데 그 과정에서 그 과정 그런 상황들 속에서 오직 자기 본인만 그렇게 90도로 숙여 인사해 가면서 막 썰 해가면서 꼭 그럴 필요가 있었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만 해도 좀 그렇게까지는 해야 되겠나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저는 그런 경우는 있었어요. 저는 이제 좀 아무리 그래도 여기 캐나다 사람들만의 문화가 있는 거고 굳이 다른 사람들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행동까지 해가면서 그럴 필요는 없었기 때문에 굳이 예의를 표하고 싶다면은 그냥 가벼운 목례라든지 그 보스가 뭐 아무리 Canadian이건 뭐 다른 인종의 사람이건 간에 그냥 가벼운 목례 정도는 뭐 그 정도면은 이런 그 서양 국가에서는 굉장한 그 예의를 차리는 걸로 이제 그 알게 예의를 차리는 걸로 알아주거든요. 그래서 굳이 뭐 사장님 오신다고 해서 90도로 인사하고 뭐 그렇게까지 하는 것보다는 그냥 가벼운 목례를 통해서 내가 너를 존중하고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는 것 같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저는 표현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항상 보면은 그 다른 Canadian들은 그런 거 보면서 좀 막 되게 눈살을 찌푸리더라고요. 뭐 좀 저 또한 보기가 거북했던 것도 사실인데 뭐 그렇게 하는 거야. 이제 뭐 민주주의 국가니까 뭐 내가 그렇게 하고 싶으면 그렇게 하는 거지만 제가 느끼는 입장으로서는, 제가 느끼는 견해로서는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고 그냥 가벼운 목례 정도 하면서 아무리 높은 사람을 봐도 뭐 아니면은 뭐 악수를 하면서 좀 이제 그 강력한 뭐라 그러죠? 그렇게 좀 서로 간에 신뢰할 만한 그런 거 믿음을 보여주면 되지, 굳이 뭐 Canadian들 뭐 또는 그런 다른 인종이 있는 가운데 아무도 안 하는 그런 행동들을 하면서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다 하는 그 저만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나 이제 이렇게 외국에서 회사 생활을 하시는 경우가 있으면은 그런 것들을 빨리빨리 캐치해가지고 내가 잘 그 스며들어야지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굳이 그 한국 문화가 좋다고 하지만 굳이 이렇게 뭐 80%가 외국인이고 우리 입장에서 이제 외국인이고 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뭐 그렇게 90도로 인사를 한다든지 뭐 굳이 우리나라의 문화를 끌어와 가지고 여기까지 그렇게 보여줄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하고자 하는 얘기는 짧지만 이런 이야기들이었고요. 여러분들이 회사를 다니면서 가져야 할 마음가짐 그리고 준비해야 할 그런 행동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또 다음 편에는 다른 제 또 이야기들을 한번 썰을 풀어 보겠습니다. 네, 그럼 감사합니다.